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꽃나비 사랑 가수 이상번입니다.
선택한 거야, 선택한 거야. 안녕하세요, 선택의 이하령입니다.
참 하령 씨 오래간만이네.
네.
오래간만에 보니까 얼굴도 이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하령 씨는 여름에 어떻게 보내요?
전 너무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요.
오, 그렇구나.
무더위에 네.
그럴 줄 알고 제가 오늘 몸보신 할 수 있는 것을 준비했거든요.
네. 그런 게 있어요?
있죠. 야, 전 생각만 해도 벌써 침이 넘어가네. 이걸 먹으면 말이죠, 그냥 힘이 불끈불끈.
네, 네.
황소도 넘어지면 이걸 먹으면 바로 일어난다는 그거.
아니, 그럼 소 뒷다리 먹는 거 아니에요?
아유, 뭔 소리 하고 있어. 먹기도 좋고 식감도 좋고 딱 먹고 돌아서면 바로 힘이 생기는 거 이거.
아, 진짜? 그런 게 있어요?
예, 바로 낙지. 그래서 성남에서 굉장히 유명하고 경기도에서 유명한 우리 만포 낙지골에 제가 왔습니다. 제가 오늘 걱정하지 말아요. 내 하령이를 확실하게 제가 몸보신 시켜드릴게요.
진짜요?
그럼 기대해도 좋아요.
아니, 그러면 이거는 네네.
그럼 한번 가볼까요?
아니, 그럼 낙지만 주는 거예요? 다른 건 안 줘요?
아, 따듬은 것도 줘요.
아, 그래요?
예, 한번 가보면 알아.
아이고, 얼른 가요.
가보면 알지.
아유, 얼른 얼른 가요, 얼른 가요.
궁금하잖아. 빨리 갈까? 빨리 가자.
제가 오늘 선택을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건강한 사람이 재벌이다.
건강한 사람이 재벌. 이거 먹으면 노래가 저절로 나온다고 그랬는데 제가 한번 먹어보고 말씀드릴게요. 자, 가실까요? 여러분 기대하세요. 기대하세요.
아, 너무 예쁘다.
이게 바로 오늘의 그놈이네.
오.
이야, 어이구매.
오. 이야, 기가 막히네.
이야, 아이고 아이고.
세 발이에요, 세 발이에요. 세 발낙지예요?
풀쭉풀쭉 뛰네 이거.
세상에나
와.
어쩜 이렇게 멋있어.
와,
보기만 해도 힘이 넘치죠?
세상에.
이야, 아니 하령 씨, 이런 거 먹어봤어요?
네네. 아니, 못 먹어봤어요.
못 먹어봤죠?
네.
그 보니까 좀 느낌이 어때?
아니, 이제 살아날 것 같아요.
응. 살아날 것 같아? 그럼 앞으로 좀 자주 오세요.
아니, 자주 와야 될 것 같아요. 집도 가까워요.
아, 용수 씨.
예.
예, 아유, 이게 딱 보니까 힘이 저 아저씨는 어제 힘이 센 사람이니까.
아이고 피부가 이거 뭐 낙지를 많이 먹어서 그래.
피부 봐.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낙지 많이 먹어서 그러지.
아유 참. 예, 아주 좋아요. 여름에는.
이야.
피부가
아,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들어갈 건 다 들어갔어?
예.
여기 보니까 뭐 낙지도 있고
네. 네.
예.
네.
전복도 이게 큰 건데 이게 몇 마리가 들어간 거야?
예.
그다음에 또 뭐가 들어갔어요?
세 마리?
네, 세 마리.
또 뭐가 들어갔지?
한방, 각종 한방이 다 들어갔습니다.
각종 한방.
한방, 예, 한방.
아.
한방 재료를 육수를 뺀 거니까.
그래요?
예.
야, 그럼 이게 우리 저
건강에 아주 따봉입니다.
예, 한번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여기 뭐뭐 들어갔는지.
아, 여기는 각종 그 저기 뭐야 한방이 한 25가지 들어가요. 그리고 뭐 마늘, 뭐 모든 여러 가지 한 30가지 들어갈 거예요. 재료가 육수의 재료가 거기다가 이제 토종닭에 전복에 낙지에 그 목이 버섯 이렇게 들어가서요. 아주 몸에는 딱입니다요.
아니, 몸에 좋은 거는 다 들어갔네.
다 들어갔죠.
여름에 그러면 진땀 흘리고 사람 기력이 떨어질 때 이거 먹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네. 아유, 그냥 따봉이죠. 두 말 할 거 없죠.
따봉이요? 두 말 할 거 없어요?
아,
네.
아니
말이 필요 없죠.
아니, 그럼 땀 많이 흘리는 저한테는 그러면 딱이네, 완전히.
네.
그 지금 저쪽에 저 우리 한 번 오셨는데 지금 진땀을 흘리고 있어요.
아이고, 이거 묶어주면 침이 줄줄 날아가네요.
지금 야, 그러면 좀 우리 사장님이 직접 좀 이렇게 요리 좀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 사장님은 음식이 자기의 분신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계세요.
네.
와, 찰밥이다, 찰밥.
아, 그래서 여기 찰밥.
야, 아니 또 이건
<laughs>
와,
찹쌀로, 흑미 찹쌀로 찐 찰밥입니다.
찰밥이요.
와.
네.
이게 내 팔뚝만 하네.
어우.
낙지를 어떻게
낙지도 아주 엄청 싱싱한 낙지입니다.
아니 웬 낙지가 그렇게 커? 야, 이거 지금 남해에서 잡아온 거지요?
네. 녹동 바다에서 잡아온 겁니다.
옥동?
녹동.
녹동.
네.
녹동.
녹동 바다에서 지금 갓 도착한 거를, 야, 손님들한테 직접 이렇게 매일 이렇게 와요?
네. 네, 네.
야, 매일 온다는 거 쉬운 게 아닌데.
쉬운 일이 아니니까 어려운 일이니까 하죠.
어려운 일이니까.
아니, 근데 남성분들이 세 분이 계시잖아요.
네, 남들은 못하는 일.
예.
오라버니까지. 제 먹을 거 있을 것 같아요.
아, 먹을 거 다 있어요.
있죠.
이거는 지금 5인분이요.
네.
5인분. 5명이 먹고도 남어.
낙지가 제 앞으로 안 올 것 같았어.
아유, 마음대로
아니, 걱정 말아요.
저는 먹어도 돼요.
잡아가요. 걱정하지 마.
오늘 그냥 이거 먹고 내일 아침에 뭐 그냥 남자를 뭐 생각난다든가 이렇게 하면 큰일 나. <laughs>
아니, 뭐 생각대로 하면 되죠. 뭘 그렇게 큰일 날 일이.
아, 생각대로? 아, 생각대로 해봐 그러면.
그럼요. 아이, 큰일 날 일이 없죠.
큰일 나, 일이 없어.
아이고 참나.
아이고, 희상해라 원.
감사해요, 사장님.
에, 그걸 맞는 거 아니에요?
엄청나게 좋아하시네, 하령 씨가.
아이고 참나.
아니,
생각대로 하면 되는 거죠.
아니, 그동안 생각이 썼어요.
아, 여태까지 하령 씨는 여태까지 아가씨면서 뭘
여기 낙지 좀 잘라주세요.
예?
생각이 없으니까 여태까지 아가씨로 산 건가?
아이, 그러니까요.
아유, 어쩌면 그렇게 사람이 좀 그래. 좀 나 좀 가끔씩 좀 전화 좀 하고 그러지.
아이, 그러니까 말이에요. 아유, 너무 감사해요, 오늘. 원개국어 시켜주셔가지고.
오늘부터 생각 좀 바꾸세요.
아, 네.
생각을 바꿔봐요. 야, 정말 맛있겠다.
생각 좀 바꾸세요, 오늘부터.
야, 35가지의 한약 재료에다가
아유. 예.
예.
여기에다가 오리에다가 해삼,
해산물, 아니, 토종닭, 토종닭.
다.
토종닭에다가 그다음에 전복 들어갔지.
음. 해산, 전복에, 낙지에,
낙지가 팔뚝만한 게 지금 몇 마리가 들어간 거야 이게. 5마리 들어갔잖아.
예.
5마리.
말이 필요가 없어요, 말이.
말이 필요가 없어. 5마리가 들어갔어 지금.
말이 필요가 없어요.
1인당 한 마리씩이요.
아, 그래요? 말이 필요가 없어요, 말.
일단 먹어보자니까. 자, 한번 먹어볼까요? 자, 시시한
네.
아니, 이 육수가
다 먹어봐도 돼요?
네.
진짜 이 국물이 너무 진국이에요.
어. 진국이.
정말 진국이에요.
이게 식으면 묵처럼 변해요. 이게 진해가지고.
아, 이 색감이 지금 너무 환상이에요.
아우, 배고프네.
일단 한번 맛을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이제 드세요.
자, 이제 먹어봅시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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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네. 네.
한번 맥주잔만 짠 하나. 이것도 짠, 짠, 야, 짠,
아, 그렇지, 그러네. 자, 짠, 야, 짠, 짠,
짠.
짠.
짠, 짠.
짠짠짠짠짠짠.
짠.
대박 나세요.
자, 여러분.
자, 됐습니다.
아유, 정말 죄송해요.
건강하세요.
우리끼리 먹어가지고 정말 죄송한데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요게 낙지를 잘못 익히면은 되게 질겨. 근데 요걸 한번 딱 먹어볼게.
간장 안 찍어도 돼요.
너무 맛있다.
와. <laughs> 아이고.
간장 안 찍어도 돼요.
요거는 간장을 안 해도 맛있네. 그리고 딱 씹으면은 그 빨대 있지, 빨대.
소스를 좀 드릴게요.
그 빨대를 딱 씹는 맛이, 야, 그게 예술이네.
됐어요. 밥을
정말 너무 부드럽다.
응? 몸통은 뭐 부드러운 거 말할 것도 없고, 빨대를 딱 씹으니까 요게 그냥 식감이 죽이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바로 바로 잡아다가 여기다가 보관을 딱 했다가 손님들 발상이 나가는 거 아니야.
음.
반좀.
이게 그리고 낙지가 오래된 낙지가 아니야.
네.
저장고에 오래된 낙지가 아니야.
전혀 그런 거 아니잖아. 지금 잡아갖고
새벽에 올라와서 바로 갖고
너무 싱싱해.
얘가 오래 있을 시간이 없어.
그러니까
얘가 오래 있을 시간이 없어. 왜냐면
낙지가 안 잡혀 그러고 요즘에.
낙지가 안 잡히는 것도 안 잡히는 거지만은 어떤 때는 예약을 받아요. 낙지가 없을 때는.
다 예약이에요.
응?
아, 이거 안 잡는데 사람들이.
예약, 예약.
여기 예약 아니면
예약제예요.
안 된다니까.
진짜?
낙지가 귀해가지고.
맞아. 그런.
혜영 씨, 여기서 기절해봐. 그럼 내가 인공호흡을 해서 살려낼게. <laughs> 아, 왜?
아, 그럴까 봐 못 먹겠어.
못 먹겠어? 아니, 기절을 했는데 한다며.
그럴까 봐 못 먹겠어.
아유, 기절하면은 내가 인공호흡을 어떻게든 해서 살려낸다니까. 바닷가 저쪽에 무안 바닷가 가서 내가 낙지를 먹어본 적이 있어.
예, 예.
네.
거기 그 자리에서 바닷가에서 갖고 오는 거 씻어가지고 이렇게 해먹잖아. 이게 그 맛이야.
어. 맞아, 맞아.
무안에 내 후배가 있거든요. 무안에 제 후배가 있는데 가기만 하면 형님 보신하라고 꼭 이거 잘하는 집을 데려와.
어.
이거 끝나고 내가 방송하러 갈 거거든. 노래하러.
아, 딱 잘 되겠네.
응, 거기 가서 내가 시집 거거든.
어, 딱 잘 되겠네.
음.
네.
아, 가셔서 꽃나비 사랑 열심히 부르셔야지.
나는 오늘 누구 선택하러 가야 돼?
오늘 노래 안 나올 때까지 노래할 거야, 가면. 이거 먹고 어떻게 그냥 한두 번만 해먹냐. 노래 안 나올 때까지 노래한다니까.
응.
그래요?
아.
야, 하령아, 너 네 노래 제목이 뭐지?
응? 응?
선택이잖아.
선택. 난 오늘 선택 지대로 했어.
아.
선택 제대로 한 거지?
응.
그 선택한 건 노래 한번 조금만 아까 해봐.
선택한 거야.
아싸!
아싸.
선택한 거야.
뭐를 선택했냐?
나는 낙지 선택한 거야.
아이고 좋다.
오, 노래 잘한다, 역시.
걔 노래 제목이 정말 죽이네.
만포 낙지야.
<laughs>
여러분 만포예요.
야, 여러분 아셨죠?
만포 낙지골이에요.
예, 만포 낙지골.
만포 낙지골.
네.
이거 진짜 선택 잘한 거야 오늘.
맞아, 맞아.
어? 아무리 바빠도 이거는 먹어야 된다니까.
아유, 그럼요.
아무리 바빠도 이걸 먹고 나면은 아유, 집에 가서 바가지 긁을 일이 없어. 그 사람 있잖아, 힘이 딸리고 그러니까 괜히 가서 마누라 긁고 그러지. 힘이 남아 돌아가 봐. 집에 와서 왜 긁냐? 어? 내가 이거 먹으면 한 달을 집에 가서 아무 소리 않고 있잖아. 해주는 대로 먹고.
마누라가 있어?
아니, 이제 집에 들어가면 좀 거시기 있어.
누가 있겠지요.
나도 집 나오면 총각이요. 왜 그래?
네. 집에 들어가면 누가 있겠죠.
집에 들어가면 누가 있지? 집에 들어가서 없는 사람 어딨어? 너는 집에 들어가면 있냐?
없는 사람도 없죠.
아직까지 없지?
없어, 나는.
아니, 여태까지 뭐 했어?
난 있는 게 싫어.
이런 것만 먹고 댕기니까는 맨날 힘이 남아 돌아가니까 바깥에 가서 쓰는 거 아니야?
아니.
전혀 아니야? 밀어도 돼?
네.
참나. 아이고, 이거 내가 하령이를 밀어야 되나? 제가 말이에요, 참.
아이고, 형님 입담이 참 좋으시네요.
아유, 입담이 좋긴요. 제가 생긴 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아유, 저 시청자 여러분, 우리 하령 씨가 여태까지 시집을 못 갔어요.
네.
나이는 지금 이제 아니 36밖에 안 됐는데 아니 시집을 왜 안 가는지 모르겠어. 어? 얼굴도 이렇게 이쁘지, 노래도 잘하지.
아유.
어.
그래서 낙지를 선택하셨어요?
전복 나갑니다.
아유, 잘 선택.
네. 야.
아, 전복. 아유.
<laughs> 여러분, 요게 뭔지 아시죠? 딱 그게 전복 중에서 제일 센 놈이야. 제가 내일 골프 시합인데 이거 오늘 제대로 왔네. 이거 먹고 가서 내 사람이 왜 이렇게 시원찮어? 그럼 진작 좀 나 좀 찾아오지.
더 늦기 전에 온 거잖아.
그러면 내가 아니 이게 쓰러지기는 오길 잘했네.
아유, 오늘이 빠른 거죠.
늦기 전에.
응? <laughs> 야, 이게 쫀득쫀득 그 느낌 알아?
하죠.
아니, 나는 성남에 이렇게 맛집이 있는지 몰랐어, 진짜.
여기가 경기도에서 제일 유명한 집이야. 그 중에서 성남에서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경기도에서는 알아주는 집이라니까.
아니, 난, 아니, 왜 인제 가르쳐줬냐. 집도 가까워.
야, 네가 전화가 없었잖아.
아니, 집도 가까우니까.
응? 아유, 집도 가까운 소리 뭐 사람이 전화를 해야지. 만나 그래 하면 누가 뭐 어떻게 하나? 아유, 전화도 안 하고. 이런 걸 먹을 때는요, 요런 거 먹을 때는 요거하고 같이 먹는 것도 큰 도움이 돼요. 왜냐면 이 고기만 먹으면 속이 약간 니글될 수가 있어요. 갑자기 단백질이 그냥 무대기로 들어가니까. 단백질이 무대기로 들어가면 속이 니글니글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뭘 먹느냐? 신김치나 신김치 국물이나 이런 걸 먹어주면 많이 먹을 수 있어요. 많이 먹을 수도 있고 또 그 다음에 이거를
또 무를 숙성시킨 거예요.
예, 이게 무가 이제 숙성됐으니까
소화되죠. 네.
얘 들어가면서 삭아요. 여러분 저 그 바닷가에 가면 제일 많이 보이는 게 뭐예요? 갈매기죠? 갈매기.
갈매기.
그 갈매기가 그 생선을 바로 먹어도 소화시키는 게 뭔지 아십니까? 그게 사람으로 얘기하면 담즙이에요. 담즙.
음.
강한 담즙이 나와서 뼈를 그냥 들어가는 순간 녹여요. 그래서 제가 새 그 배설물이 그게 하얗게 나오는 이유가 바로 삭혀서 그게 하얗게 나와요.
아,
그리고 뼈가 그냥 바로 삭아버리기 때문에 근데 그 역할을 하는 그 사람의 음식에 뭐가 있냐?
음.
신김치, 신김치 국물, 야채.
네.
야,
그것이 바로 이 단백질이 들어가면은 이게 효화 효소 노릇을 하고 있어요. 효화 효소 노릇. 그래서 이거를 많이 먹어도 탈이 없다는 얘기죠, 여름에는. 그래서 여름도 응?
절대 탈이 없어요. 절대, 절대 탈이 없어요. 이게.
절대 탈이 없어.
그냥.
내가 어디 가서 음식을 먹어도 저는 맛집을 여러 군데 다니다 보니까 많은 것도 배우고 그다음에 또 들어서 또 알기도 하고 어찌 그런데 그 중에서 음식을 많이 먹고 싶다.
아니,
그러면 신 거를 찾아서 같이 드시면 돼요. 바로 단백질을 소화시켜서 분해시켜버리기 때문에 많이 먹어도 탈이 없다는 거.
효소.
그래서 그냥 어떤 분들은 가서 고깃집 가면 고기만 뒤따 먹어. 그럼 먹고 나면 어떻게 돼? 저녁에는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이래. 뭐 잘 먹고 나서 왜 배가 아프겠어? 음식을 궁합을 맞춰서 먹어야 된다 이거야. 이게 남자도 여자를 딱 볼 때는 자기하고 맞는 여자가 딱 있어. 응? 자기하고 안 맞는 여자는 백날 살아봐라. 백날 살아보면 뭐하냐?
네?
어? 나중엔 결국은 쪼개지는 걸.
형님 이거 드릴까?
어?
아까워서 나 먹어야 돼.
뭐야.
아유,
선배.
<laughs> 맛있는 거.
아유, 떠드는 약은 못 먹겠네. 나도 좀 먹겠지.
얼른 드세요.
아우, 오신 게 어때요?
감사하게 생각하지. 말이 필요 없어. 이 집에는 밥도 그때그때고 김치도 그때그때 하고 내가 다녀본 지 최고 1등 1등. 지금 단골 단골. 이거 한번 보세요. 꼭 지금 이거 하고.
얼굴에다가 왁스를 발랐어요?
국물이었어, 국물. 국물이었어, 국물.
엄마가 너무 생각나요.
낙지 요리만 전문으로 하신다고 들었는데.
네, 한 18년 됐습니다.
18년.
네.
그럼 낙지하고 굉장히 친하시겠네?
네, 친하죠. 만포낙지는 제가 뭐 물건을 싱싱한 거를 직접 공수해다가 매일매일 공수해서 손님한테 제공하고 있고요.
예. 예.
저는 그 음식업을 하지만 이게 그 물건이나 찬 종류나 제가 직접 구매해서 그 손님한테 제가 뭐 가족과 내가 먹는다는 그 이상의 생각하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예. 저희는 맛이나 뭐 신선도나 여기서는 그런 데서는 제가 자부심을 갖고 아주 자신합니다.
예. 낙지는 어디서 와요?
저기 전라도 여수 순천 그 사이에 녹동항이라고 있어요.
녹동항.
녹동항에서 저기 하남에 수산물 시장으로 새벽에 올라와요.
예. 예. 예.
그러면 제가 거기 가서 직접 공수를 해갖고 오죠.
아유, 매일같이.
오늘도 직접 지금 해갖고 왔거든요.
야, 예.
네, 전복은 이제 완도에서 또 새벽으로 올라와요.
전복은 완도에서 완전 청정 지역이네.
그럼요. 네, 그럼요. 완도에서 올라오면 제가 새벽에 올라온 거를 아침에 가서 낙지하고 같이 공수해 와서 그렇게 손님들한테 제공하고 있습니다. 만포낙지골 많이 사랑해 주세요.